석꾸벅 안녕하세요, 석꾸입니다. 인스타에서 아주 핫하신 고수 두 분을 특별히 모셨습니다. 더 투탑님 모시겠습니다. 와, 와, 예.
아, 덕구벅
덕구벅
석꾸벅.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더탑의 리브.
만우입니다.
지금 인스타에서 팔로워가 몇 명이시죠?
저희가 지금 거의 한 십구만 정도까지 이제 가고 있는데 아직 십구만은 안 됐고 열심히 달리는 중입니다.
네. 와.
네. 프리스타일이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프리스타일과 축구의 딱 중간 정도라고 이제 그 사이에서 퍼포먼스를 이제 저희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가운데, 네. 네네. 더 투탑님들의 그 기술 제가 한번 직접 한번 막아볼게요. 뚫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통할까?
아니면 안 통할 것 같아요?
평범한 기술이 아니어서 좀 실전에서 뺏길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하지만 저희가 석구님이 모르실 때
네.
그러니까 이게 예, 그러니까 예상할 수가 없으니까.
어떤 기술이 나올지 모르니까 네. 네.
와!
One, two, one,
와! 와!
리얼로다가 해주세요. 리얼로다가.
와!
오케이. 리얼로다가 해주세요. 리얼로다가.
와!
오케이.
와!
우와!
와, 이거 진짜다.
첫 번째 썼던 기술은 있잖아요. 제가 풋살에서 많이 쓰거든요. 근데 근데 이거를 사실 이게 딱 사이드에서 제가 고립이 됐다.
아, 껴서 이걸요?
그렇지만 상대가 이런 식으로 맞췄을 때는, 근데 이런 식으로 돼 있을 때는 이거를 이렇게.
아, 우와.
우와.
그럼 이번에는 제가 진짜 찐텐으로 막는 거 말고 보여주기식 화려한 기술 있잖아요.
네. 아, 보여주.
아, 오, 오케이.
서 있는 식으로 하고 딱 멋있는 기술 보여드리는 거예요.
합을 맞춰서.
아, 아, 네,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연출할 이걸 이렇게 해서 이 다음에
와.
우와!
할 때 발 뻗으면서 눌러서 어 표정을 하고 따라간 다음에
이거를 연기가 왜 필요하느냐? 어, 이거 절대 예측하지 못했던 기술이야 라는 걸 이제 수비수가 리얼하게 느끼기 위해서 어, 어 이거 무슨 기술이야? 라는 표정. 자, 이렇게 오면 어!
합을 맞춰서 지금 나와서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이, 조건이 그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에요.
네, 너무 빨랐어요. 합을 맞추기 너무 빨랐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보통 공격수가 수비수의 반응을 보고 뭔가 치잖아요. 반대로 공격수한테 맞춰줘야 된다. 네.
자, 이번에 제가 한번 속아볼게요.
네, 제대로 한번 속아주세요.
자, 우와, 우와, 우와. 긴장하셨어?
좀 괜찮았어.
준비되셨나요?
네.
하나 둘 셋 때 달려주시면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박스타.
우와.
오.
아, 아깝다.
우와.
모르면 다 할 것 같아, 진짜로. 근데.
저희도 이거를 실전에서 사용하는 걸 추천드리지 않는 이유는 그만큼 리스크가 커요.
아, 예. 그니까.
예측할 수는 없을지 몰라도 띄우고 이렇게 실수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자, 제가 수비까지 완벽하게 먹어드리죠.
퍼포먼스까지, 퍼포먼스까지.
자, 가자.
아,
아, 연기 들어가는데.
아,
아, 자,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갈게요.
오케이.
아, 공이 앞으로 가면 안 되는데.
아,
어때?
그렇죠. 오, 그거예요.
오, 오, 어,
아,
그, 그 박자.
예.
오,
오, 근데 거의 이제 마스터 하셨어, 이제.
네.
그니까.
오케이, 된다!
와.
와우! 와우!
어, 따라가는 것까지 완벽했어요.
네이마르가 했던 레인보우 플릭인데 먼저 오른발로 띄우고 타 넘으면서 요 발로
우와.
하고 이렇게 합을 맞춥시다.
아.
두 번 끌어당기고 제가 달려들게요.
그래서 수비. 어?
두 번째, 세 번째 하면 제가 타고 그렇죠, 서로 넘기시면 돼요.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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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아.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아, 공기도 너무 좋았네.
아. 오케이.
와우!
오케이.
와!
아하하.
저희야 선수 출신이니까 이게 한 번에 되지만 석구님께서는 축구를 하신 분이 아니잖아요? 단시간 만에 이 정도 오신 것만으로도 정말 대단한 거라 생각하거든요.
더투탑인데 유튜브 채널 가시면은 발달장애 아이들 위한 기부 챌린지, 정해진 장애물 안에서 사십오 초 안에 통과하면 백만 원 주는 저희가 챌린지 기부를 하고 있는데, 또 제가 또
와. 네.
특별 게스트로 일 회
네.
어, 일 회
이래. 네.
석구님의 드리블 챌린지를 이제 저희 채널에서 오시면 볼 수 있으니까 저희가 사십, 삼십팔 초.
어, 어, 삼십팔 초, 두 분 선수급은 삼십팔 초, 백만 원을 기부하려면 사십오 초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과연 저는 몇 초 안에 들어왔을지.
네. 몇 초?
어, 야, 그래서
와! 야,
너무 기대되는데?
어, 확인하시고 싶으신 분은 우리 더투탑 두 분의 유튜브 채널 가시면 더투탑 치면은 딱 나오거든요.
너무 기대돼. 와, 감사합니다.
어,
네,
이렇게까지.
야,
아,
아, 제가 감사드립니다.
가서 보시고 또 이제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고, 어,
와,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저의 기록도 한번 봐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석구님 드리블 챌린지도 많이 응원해주세요.
네, 응원해 주십시오.
석구버!
석구버,
오케이, 석구버,
덕구버!
덕구버, 마꾸버.
오케이, 니꾸버.
마꾸버! <laughs>